안녕하십니까. 안동문화방송 소식입니다. 여름철 갈수기를 맞아 안동과 임하호 수위가 떨어지면서 호수 밑에 설치된 폐어구류가 수질을 오염시키거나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대대적인 폐어구류 철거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조동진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안동시 와룡면 미질리 인근의 안동호 상류입니다. 어민들이 쳐놓은 그물을 끌어올리기 위해 작은 배가 먼저 접근해 줄을 끊습니다. 안동호 대형 행정선이 그물을 끌어올리자 수십 미터의 대형 그물이 끝없이 올라옵니다. 주민들이 쳐놓은 각망이라는 그물로 안동과 임하호 밑에는 많은 양이 쌓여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루 동안 안동호에서 수거한 폐어구류는 각망을 비롯해 11채에 이르고 있습니다. 안동 임하호 수운관리사업소가 해마다 갈수기 때 평균 50채 이상의 폐어구류를 수거하고 있습니다. 폐어구류나 불법어구를 방치하면 수질오염의 원인은 물론 수상레저 성수기 때 안전사고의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댐의 수위가 낮아지기 때문에 이런 그물들이 더 떠올라서 또 수상레저 이제 성수기에 이런 그물들에 걸리는 안전사고도 예방하고 또 수질오염도 예방하기 위해 이렇게 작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안동호 어업허가 주민은 28명, 임하호는 27명입니다. 이들이 쳐놓은 각망과 자망 두 종류의 그물 가운데 상당수가 침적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어 어업인 스스로가 수자원 환경을 보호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예, 안동호에 어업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그물을 치실 때 자기 그물이라는 실명제 표시를 반드시 해주시고 잡고 난 그물은 반드시 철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동시는 어업인이 사용한 뒤 폐기한 어구류 처리 지원 방안도 모색해 깨끗하고 안전한 수자원을 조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MBC 뉴스 조동진입니다.